한 통의 제보를 받은 제작진.
이 학생들이 교수 연구실에 들어간 뒤로 나오질 않아요.
교수 연구실에 들어간 사람은 보았어도 나온 사람은 보지 못했다는 충격적인 내용. 인천의 모 국립대학에서 학생들을 만나보았습니다.
아, 이거 그만 찍으셔야 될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
안 될 것 같아요.
대체 연구실 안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길래 인터뷰를 꺼리는 걸까요? 어떤 연구실인지 더욱 묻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해당 교수가 수업 중인 정보를 입수, 저희 제작진은 조심스럽게 연구실 문을 열어보았습니다. 그러나 소문과 달리 보통의 연구실처럼 평범한 모습을 하고 있는 미스터리 속 장소. 그 순간 미스터리 속 연구실의 주인 송 교수가 나타났습니다.
손카페, 손카페 이러시길래 손카페가 대체 뭐지? 했는데 알고 보니까 성원이 교수님께서 운영하시는 카페다.
여기는 손카페라고 불리는 제 개인 연구실이고요. 학생들이 교수님 방에 편하게 못 찾아오니까 편하게 와서 이야기를 나눌 수 있으면 좋겠다.
송 교수는 연구실을 손카페라고 불렀는데요.
먹는 걸로 꼬셔요, 학생들. <laughs>
과연 송 교수의 주장은 사실일까요?
간식으로 사람을 유혹한다는 얘기가 있던데.
저는 전혀 그런 느낌은 들지 않았습니다.
송 교수님 자체가 굉장히 매력적이신 분이어서 그냥 서브의 느낌이지 간식으로 매료되진 않습니다.
송 교수의 주장과는 다르게 손카페를 찾는 이유는 따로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대체 왜 학생들은 손카페를 찾는 걸까요? 저희 제작진은 손카페의 커피를 살펴보기로 했습니다.
제가 사실 커피를 마시면 심장이 너무 뛰어가지고 커피를 아예 못 마시거든요. 근데 교수님이 내려주시니까 거절하기 애매해서 마셨는데 희한하게 교수님 커피는 또 마셔도 그런 불안감이 없더라고요. 손카페 말고는 커피를 못 마시는 병에 걸렸습니다. 되게 맛있더라고요. 달콤한 맛도 나는 것 같습니다.
그 커피 대체 어떤 맛일까요? 교내 카페를 모조리 섭렵했다는 커피 전문가를 통해 손카페의 커피를 분석해 보았는데요.
괜찮은데요?
커피 전문가도 인정한 손카페의 커피 맛.
요즘에 제가 베이킹도 좀 해요. 베이커리 카페로 거듭나려고 애쓰고 있는 손카페. <laughs>
그렇다면 이 공간은 송 교수에게 어떤 의미일까요?
의미가 뭐냐고 물으면 놀이터가 가장 가까운 게 아닐까?
자신의 연구실이 놀이터에 가깝다는 송 교수.
둘러 앉아서 친구들과 이야기 나누고 수다 떨고 맛있는 거 먹고 커피 마시고 하는 걸 보면
연구실을 놀이터라 부를 수 있는지 의문이 들던 그때 한 복학생에게서 충격적인 발언이 나왔습니다.
공강 때마다 옵니다. 아, 근데 사실 여기 너무 알려주면 곤란한데. 아, 진짜 곤란한데. 왜냐면은 제가 복학생이라 이제 과방도 못 가고 항상 올 수 있는 안식처가 여기여서 많이 공개되면 되게 곤란하거든요.
그렇다면 과연 이 손카페의 주인장은 하루를 어떻게 보낼까요?
교수들은 정해진 출퇴근 시간이 사실은 없죠. 매우 자유로운 직업이죠.
강의 준비를 위해 새벽에 출근하고 자료를 정리하며 커피 한 잔으로 정신을 깨운 뒤 강의실로 향한다는 송 교수. 손카페가 특별한 이유는 그 주인장이 특별한 사람이기 때문일까요?
수업을 들어가려고 엘리베이터를 뛰어서 탔는데 교수님이 계신 거예요. 수업 가나 봐요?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나도 수업하기 싫어! 이러면서 막 가셨던.
이런 따뜻한 기억 속에서 자연스레 송 교수에 대한 입소문은 캠퍼스 곳곳에 퍼지게 되었는데요.
혹시 이분 누군지 아세요?
송화영 교수님 아니었어요?
마치 국민 MC를 본 것처럼 얼굴만 보고서 바로 알아차리는 학생. 그렇다면 그가 몸담고 있는 국어국문학과는 어떤 곳일까요?
전 세계에서 가장 젊은 교수진으로 구성된 국어국문학과라는 거예요. 제가 55인데 제일 나이가 많은 한 10년 터울을 9명의 교수들이 함께 힘을 합쳐서 하고 있고, 젊은 교수진들과 호흡을 잘 맞출 수 있는 우리 이쁜 학생들이 두 번째 자랑이죠.
그 중에서도 특히 기억에 남는 제자가 있다고 송 교수는 말하는데요.
우리 학교에서 학부를 마쳤고 작년에 박사학위를 받았고 올해 2학기부터 강의를 합니다.
혹시 손카페를 운영하는 목적이 이토록 자랑스러운 제자를 더 배출하기 위함이 아니었을까요? 하지만 학생들은 호락호락하지 않았습니다.
혹시 대학원 가실 생각 있으세요?
아니요.
송 교수의 유혹은 아직 전달되지 않은 걸까요? 우리가 상상했던 교수 연구실과는 많이 달랐습니다. 언뜻 보기에는 평범한 연구실이지만 그 안에 담긴 마음만큼은 달랐습니다.
언제든지 오십시오. 맛있는 커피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손카페에서는 심각한 얘기 안 하고 이런저런 사는 이야기 수다 떨고 그러면서 친분을 쌓고 즐겁게 시간 보내는 곳이에요. 부담 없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학생들을 어딘가로 끌고 가는 공간이 아닌 마음을 나누는 공간이었죠. 누군가에겐 하루의 쉼표, 누군가에겐 대학생활의 중심. 손카페는 오늘도 커피 한 잔으로 마음을 품고 있습니다.
네, 안녕. 또 와.
송 교수님, 앞으로도 손카페 오래오래 운영해 주셔야 해요. 실화 인천대에서는 인천대학교와 관련한 제보를 받습니다. 인천대학교에 대해 궁금한 점이나 알리고 싶은 이야기가 있는 분들의 댓글을 기다립니다.